안녕하세요, 기무징입니다. 오늘은 제 사수의 결혼식입니다. 너무 예뻐서 직접 보여주고 싶은데 커스텀 초콜릿이라 이름이 보일까봐. 코스 음식이라 신기했어요. 흑임자죽은 처음 먹어봐요. 순서대로 홍어, 오리, 육회였는데 진짜 너무 맛있고 밥 땡기는 맛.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회! 전도 앞쪽에 반찬들이랑 먹기 좋았어요. 와, 전복이 레전드 맛이고 새우도 완전 버터구이. 야금야금 먹어줍니다. 결혼식 일 부 건배! 이 부 건배! 네, 오늘도 회사를 왔네요. 참고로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하하, 일요일 출근이 뭐야. 아, 혹시 일요일에 출근하는 사람. 나름 늦출이긴 하지만. 오스카 녀석.
뭐 하는 거야?
아니, 의자에서 스크래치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씨, 이거를 스크래치로 쓰면 어떡하니?
어, 진짜 참 어이가 없어서.
못난 고양이.
얼마나 만졌다고 털고 난리야. 내일 피티 제출 날이기 때문에 드라이 샴푸를 사줍니다. 이제 회사에 다시 와서 과자를 먹겠습니다. 과자 소개 타임. 눈을 감자 다들 아시나요? 저는 그냥 감튀도 좋아해요. 다음은 추억의 치킨밥. 눈이 너무 피곤해 보인다. 그쵸? 스카야, 거기도 그루밍 하는구나. 다리도 예쁘게 그루밍 해주고 발가락도 해주고 스카 강제로 무른냥이 만들기. 옆으로 봐야 가장 귀여운 고양이. 또 옆자리로 도망가는 오스카. 뭔가 삐진 것 같은 뒷모습. 오늘 저녁은 삼겹살. 소시지 진짜 존맛탱으로 보임. 밥 다 먹고 스카 밥 먹는 거 구경하기. 밥 먹는 개도 음. 밥 먹고 일하는데 자리로 돌아온 오스카. 역시 날 구경하러 온 것이냐. 자꾸 고양이가 쳐다봐요. 손만 가져갔는데 바로 야옹해버리는. 와, 이제 물려고까지 하는구만. 그럼 나도 방어를 하겠어. 내 손은 먹이가 아니랍니다. 너 오늘 왜 이리 예민하니? 아유, 정말 스카가 자꾸 절 쳐다보네요. 스카 만지고 튀기. 스카 공격 이 차전. 멈춰!
왜 너가 화난 건데? 결국 또 쳐다보기만 하는 스카. 도망 엔딩인 줄 알았지만 다시 잘 자는 스카. 과자를 한 번에 다 못 먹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육 일차도 끝!